왔어요. 글쎄, 지금 가 있는 공동체, 쇼보 공동체라고 간지 이 년 됐는데 공부를 너무 하는 것도 문제지만 너무 안 하는 것도 문제죠. 몽골은 원룸 문화니까 사실 그는 공부할 수 있는 환경이 안 돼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그리고 공부를 통해서 성공하겠다는 이런 생각은 없죠. 그리고 오히려 남성보다는 여성들이 훨씬 학구열이 강하고 대학교에도 거의 삼십칠 정도, 이십팔 정도 그렇게 여성들이 더 대학교에 더 많이 가는 그런 상황에서 공부를 하려면은, 공부를 시키려면은 어떻게 하나 생각한 것이 글쎄 실제적인 문화여서 쓸모를 생각하니까 글쎄 학, 학교 우리 집 백 미터에 학교가 있는데 전체 주민이 삼천오백 명, 학생들 글쎄 초중고 합해서 한 오백팔십 명, 그러면 중고생은 한 삼백 명 내지 사백 명 정도 돼요. 그래서 그 아이들을 불러다가 이제 친교를 나눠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인프라가 아무것도 안 돼 있고 내가 오기 전까지 해왔던 그냥 초등학생 day care center 뭐 그거를 운영하고 있었는데 이제 청소년을 불러 모아야죠. 그래서 그런 숙제, 그래서 그런 인프라를 구축하는 게 내 숙제가 아닌가 싶습니다. 축구장 하나 만들어 놓으니까 아이들 오기 시작해요. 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공, 공, 공만 찰 게 아니고 이제 뭔가 공부를 좀 인성교육도 좀 시키고 그런 환경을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한번 공방에 한번 가봤어요. 일거리 주고 자습시키고 영어 교육하고 인터넷 교육시키고 이렇게 해서 조금 조금씩 살레시오 돈보스코 마음을 전달하는 그런 기회를 잡고자 합니다. 여러 가지로 불편한 게 많습니다. 그래서 끄끄 하면서 살아가는데 여러분들의 도움이 필요하죠. 이상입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